안녕하세요. 방송국에서 드라마 파는 여자 송효지입니다. 저는 방송국에서 십 년간 콘텐츠 판매 협상을 담당해왔습니다. 뭐 전 세계 한류를 전파했고 지금은 국내 플랫폼과 판매 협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십 년간의 협상 노하우를 한 책에 담았는데요. 술술 잘 읽히는 국수템이라고 하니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다면 협상에서는 왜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려야 할까요? 협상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 사람은 사실보다는 감정으로 움직이고 의식보다는 무의식의 지배를 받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협상학의 대가이자 와튼스쿨 교수인 스튜어트 다이아몬드에 따르면 협상에서 합의를 이끌어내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신뢰나 호감 같은 인간적 요소라고 합니다. 그 다음이 절차고요. 전문 지식은 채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협상의 시작인 첫인상 다지기부터 본게임, 교착상태 해결 방법, 협상의 마무리까지 어느 한순간도 감정이 섞이지 않는 곳은 없는데요. 협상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상대를 장악하고 케이오패 시키는 쌈딱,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시지는 않으신가요? 하지만 협상에서 이긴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협상에서 이긴다는 것은 양쪽 모두 원하는 가치를 다 얻었을 때, 그때를 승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러한 윈윈 협상에서 감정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잊지 마세요. 협상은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감정으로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저는 협상학 교수도 아니고 심리학자도 아닙니다. 대신 지난 십 년간 콘텐츠 판매자로서 콘텐츠 구매자들과 협상을 진행하며 상대의 마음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느꼈던 생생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협상을 잘하기 위한 요건인 상대의 감정을 건드리는 법에 대해 소개하고 있으니 한번 읽어보세요. 단계별로 총 서른두 가지의 다양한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으니 한번 적용해보세요. 우리의 일상 또한 협상의 연속입니다. 일상에서 협상의 묘미에 대해 알고 싶은 분들께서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친한 선배와 티타임을 하며 담소를 나눈다는 마음으로 즐겁고 편안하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협상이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읽어보실래요?